자, 이번 시간에는 피격 애니메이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구구님께서 피격 애니메이션 잡는 법이 궁금하다고 하셔가지고요. 추석날에 영상을 찍습니다. 일단 영상 진행하기 전에 다들 질주되시고요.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요. 먹고 나서 다이어트 하시고요. 자, 그래서 애니메이션, 이제 피격 애니메이션 들어가기 전에 보통은 상체 위주로 데미지가 이제 많이 들어가거든요. 보통 같은 경우는. 그리고 게임 회사에서는 데미지의 그 퀄리티를 그렇게 높게 보진 않아요. 컨펌 볼 때. 그래도 대충 하면 안 되겠죠. 일단 자기가 어디 부위에 맞을지를 생각을 하고 애니메이션을 잡으면 되는데, 보통 같은 경우는 가슴이나 아니면은 머리통 여기를 맞는다고 생각을 하고 damage animation을 주는데요. 스텝을 밟아도 되고 아니면 그냥 스텝을 없이 그냥 살짝 맞는 듯한 애니메이션을 줄 수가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현재 스텝을 주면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짧게 그냥 맛배기로 그냥 제자리에서 위쪽 부분을 맞았을 때 애니메이션을 한번 줘보겠습니다. 일단 피격 같은 경우는 프레임이 그렇게 많이 필요 없어요. 거의 특히 제자리에서 맞는 거라면은 한 30프레임 안에 끝날 수가 있고요. 보통 거의 한 10프레임 안에 모든 핵심 키 포즈가 나와야 됩니다. 첫 번째는 이렇게 서 있는 거, 원래 배틀 스탠드 포즈가 하나 있고요. 두 번째는 웅크리기 직전의 포즈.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웅크리기 직전. 좀 과하게 표현해 볼게요. 쉽게 구분할 수 있게. 정면에서는 저 같은 경우는 여기 이쪽 가슴팍으로 한번 해볼게요. 그 핵심 키 포즈가 어느 정도 됐다 하면은 전체 키를 하나 찍어주고, 그 다음에 여기서 쑥 올라갑니다. 뒤로. 그리고 바로 웅크리는 포즈가 나와야겠죠. 밖에 되게 시끄럽네.
제가 1층에 살아가지고요. 바퀴 소리가 다 들리고 지나가는 사람이 담배 피면은 담배 연기가 제 방에 다 들어와요. 그게 좀 단점이더라고요. 자, 아무튼 웅크리는 포즈를 바로 해주고 정면도 신경 써주고요. 아, 밖에 너무 시끄러워. 펴지기 직전의 포즈죠. 웅크리고 키포즈, 전체 키포즈 찍고 그 다음에 한 4프레임 뒤에 좀 펴지는 듯한 느낌이 나야겠죠. 얘는 이제 조금 돌아오고 얘는 이어서 펴지고 얘 또한 조금 펴지고 대가리도 목이 먼저 올라가고 대가리는 약간 20% 정도 남겨둔 다음에 정면도 신경 쓰고요. 상박이 먼저 뒤로 가고 어깨랑 팔이 이제 막 펴질라 하고 있고 손은 아직 덜 펴지고 반대팔도 똑같이 찍고 다시 컴이 돌아옵니다. 원래 모양으로 돌아오고 스파인이 이제 막 다시 돌아오려고 하고 위에 거는 유지를 하려고 약간 채공이 붙는 시간이죠. 이때 대가리는 제껴지고요. 이때 팔도 이제 펴지는 타이밍이죠. 어깨 좀 내려가고 하박 펴지고 손가락도 해줘야 되는데 그냥 무시할게요. 일단 저 같은 경우는 약간 뭐지? 가슴팍을 맞은 건데 이제 좀 한시 방향으로, 정면에서 보면은 한시 방향으로 이렇게 데미지가 들어간 거죠.
월키 한번 찍어주고 컴이 다시 돌아오면서 스파인도 돌아오고요. 위에 거는 채공이 좀 붙고 목이 먼저 돌아오고 대가리가 약간 돌아올라 하고 있고요. 손도 다시 복귀를 위해 다시 앞으로 오려고 하고 이러고 나서 얼키 한번 찍고 귀찮으니까 일단 첫 키를 갔다 옵니다. 그리고 한번 실행을 해봐요. 이상하죠? 여기서 이제 수정이 들어가는 거예요. 어디가 이상한지, 여기가 이상하네요. 원래는 이제 플레이를 하면서 계속 플레이를 하면서 수정하는 게 좋은데 자기 그 감각을, 타이밍이라든지 포즈의 감각을 키우기 위해서는 방금 저같이 그냥 일단 다 만들어 놓고 한번 플레이를 해봐요. 플레이 해보고 아, 타이밍이 여기에서 되게 이상한 거 보니까 내가 좀 뭘 빠뜨리고 있었다. 처음에 키포즈 잡을 때 아니면은 포즈에서 어떤 부분을 내가 무시했었구나 이런 거를 생각하면서 키울 수가 있습니다. 저도 처음에는 계속 플레이를 하면서 했는데 그게 좋은 게 아니더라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스텝이, 그러니까 발이 원래는 데미지 같은 경우는 이렇게 고정인 게 되게 안 좋거든요. 살짝이라도 이렇게 움직여주는 게 좋은데 일단 이렇게 받쳐줬다가 돌아오는 게 좋은데 이거를 지키려면 또 시간이 또 오래 걸려요. 그래가지고 일단 무시하겠습니다. 하체는. 근데 진짜 웬만하면은 이렇게 뭔가 못에 박힌 것처럼 누가 발에 못을 박은 것처럼 이렇게 하는 게 되게 안 좋아요. 살짝이라도 움직이던가. 이거 왜 이래? 회전이라도 주던가.
뭐 이런 식이라도 표현을 해줘야지 그냥 무조건 고정으로 시키면 되게 안 좋습니다. 자, 아무튼 웅크리기 직전에 포즈를 넣어도 되고 그냥 바로 맞는 포즈로 넣어도 돼요. 이거는 자기 마음이에요. 이거 타이밍이 너무 느리니까 데미지 부분에 채공, 복귀, 양팔 다 퍼지니까 되게 바보 같죠. 이런 것도 이제 수정을 해야죠. 타이밍을 좀 어긋나게 주던가 덜 움직이게 하던가. 네, 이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 지금 전체적인 trajectory에 각이 조금 있는데 요거를 계속 다듬으면서 최대한 아크를 그리고 거기에 맞는 타이밍, 거기에 맞는 포즈를 다듬으시면 됩니다. 무게감을 표현하기 위해서 좀 늦게 따라오게 팔꿈치 먼저 들어가고, 확실히 발이 고정이니까 되게 이상해요. 스텝을 넣어주는 게 좋은 것 같아요. 특히 지금 이 정도 벌렸고 이 정도 각이 있으면은 아무래도 스텝을 밟아주는 게 제 생각엔 더 좋은 것 같아요.
조금만 더 만져볼게요. 시간 지금 13분 지나고 있는데 한 7분만 더 만져볼게요. 그리고 이 손가락을 다는 아니겠지만 보통 일반 애니메이터들은 손가락에 그 포즈? 손가락 포즈? 이거를 좀 많이 무시하거든요. 손가락은 디테일 들어갈 때 잡아야지 라는 분들이 꽤나 많으실 거예요. 근데 개인적으로는 그냥 포즈 잡을 때 확실하게 손가락까지 잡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느낌이 좀 많이 달라서 그래요. 화면 회전을 안 넣네. 반대로 넣네.
대충 이렇게 할게요. 네, 일단 피격 데미지는 그냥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일단 주의할 사항은 다리를 너무 이 초록색 발처럼 보시면은 완전 그냥 고정이죠. 이렇게 되시면 안 돼요. 최대한 이렇게라도 <laughs> 이것도 이제 뼈 부러지고 난리 났는데 아무튼 최대한 움직임을 주려고 하셔야 되고요. 그냥 컴의 흐름에 맞게 spine과 체공과 그 다음에 대가리, 손, 이 흐름만 계속 맞춰주면은 피격 애니메이션 이 정도만 돼도 그냥 넘어가더라고요. 실제 여기에서 이제 이펙트랑 사운드 들어가면은 더 실감이 나니까 네, 피격 애니메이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